수업 준비 루틴 이렇게 시작해요. 수업 종이 쳤어요. 놀던 것들을 정리하고 자리로 들어가요. 자리에 앉아 차분한 마음을 가져요. 시간표에 맞게 교과서를 책상 위에 꺼내요. 책상 위에 수업 준비물을 올려둬요. 오늘 수업에 필요한 것들을 정리해요. 허리를 펴고 의자에 깊숙이 앉아요. 두 손은 책상 위에 올려놓고 눈은 선생님 쪽을 바라봐요. 오늘 배울 내용에 집중해요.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이제 모두 준비되었나요? 즐겁게 수업을 시작해요.